내내 비가 오다가 이제 좀 그친 것 같아요. 나가봐야겠습니다. 아, 어떻게 텐트에서 사 일 자는데 삼 일이 비가 오냐. 와. 여기가 좀 불편한 게 식당이 열두 시에 문을 여네요. 아, 열두 시가 아니고 오후 세 시. 그래서 점심을 먹을 수가 없어. 매점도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문을 닫아요. 그래서 지금 굶은 상태로 여기 조금 거리 떨어진 데 수도원이 좀 있던데 거기 좀 가보려고요. 버스를 타야 되는데 잘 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나무 밑에 다 젖은 내 텐트. 여기서 구백이십사 번 타야 되는데요. 아, 구백이십팔 번. 구백이십팔 번 타야 되는데 한 시간에 한 대씩이야. 와, 지금 열두 시 사십오 분이라 삼 시 십육 분 타야 되는데 삼십 분 남았네. 삼십 분. 요금도 single trip adult 삼 점 칠 유로. 안 되겠습니다. 작전 변경. 근처에 식당이 하나 있어서 거기 가서 좀 밥을 좀 먹고 그러고 갈래요. 아, 배고파. 두 시 십육 분 차를 타더라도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아, 입구 찾아 삼만리 했는데 씨, 여기는 또 수요일이 쉬는 날이네. 아, 이게 되는 게 하나도 없냐. 다시 돌아갑니다. 아니, 근데 아까 분명 내가 캠핑장 리셉션에서 물어볼 때 현금 내고 버스 탈 수 있다 그래갖고 탔거든요. 나 현금 들고 how much 그러니까 그냥 앉으래요. 그래서 그냥 앉았음. 와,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해가 나가지고 와, 그림이다 그림. 저기 저거 같은데 저거? 요거? 와, 그림이다 진짜. 바로 앞에서 내린 김에 들렀다가, 아, 생각보다 꽤 크네. 아, 건물이 그냥 그림이네 그림. 와, 너무 예쁘다. 십자가가 하나 있네요. 뒤에 그림이 그냥 가기 전부터 예뻐 보이는데?
Das sind recht flache Berge da.
와, 그냥 독일이다, 독일. 들어가 봅니다. 너무 예쁘다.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이 년? 내가 천구백팔십이 년생인데? 오래 사셨네. 와, 시골에 있는 수도원인데 이렇게 예뻐. 장난 아니다. 기념품 샵이 있네. 내 생일 하나 사야겠다. 뭐야, 술 팔아? 어. 우와, 이거 하나 사야겠다. 두 개 살까? 의외의 득템. 여기는 맥주만 있는 것 같고 음식은 여기서 주문하나 보네? 시스템을 모르겠다. 딴 캔들 하나 더 오고. 오케이. One 학센? I can't speak German. Ah, coleslaw, please. No. How much? twenty-one. Wow. 일 리터 팔 유로? 어, here. Okay. Thank you.
자, 학센 한번 시켜봤고요. 맥주 일 리터. 으아, 먼저 맥주부터. 아, 진짜 맥주는 어디 가서 먹어도 죽이네. 아, 사실 제가 고기 냄새 나면 잘 못 먹거든요. 냄새가 혀를 찌르긴 하는데 훨씬 맛없다. 껍데기는 바삭바삭한데 좀 느끼하고 고기는 냄새가 좀 납니다. <clears throat> 아니, 여기가 핫플레이스였네. 엄청 많네 사람들. 와. 와, 이게 그냥 시골 풍경입니다. 와, 아니 색깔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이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색깔 진짜. 와. 아니, 제가 지금 버스 출발하는 시간까지 좀 시간이 남아서 와서 기다리는 젊은 사람들한테 영어가 될 것 같아서 물어봤는데 버스 티켓은 기사한테 살 수 있대요. 뭐 요금은 거리에 따라서 달라지고 아까는 기사가 그냥 귀찮아서 태워준 것 같아요. 그럼 뭐 나야 개이득이니 뭐 thank you지 뭐. 아니, 이번에도 그냥 공짜로 태워줬어요. 뭐야 이거. 갑자기 이러니까 무섭네. 공짜로 버스 왔다 갔다 잘 탔습니다. <laughs> 아까 식당 앞에 딴 데서 내렸고요. 이제 다시 걸어서 캠핑장까지 가려고요. 가서 이렇게 지금 햇살 좋을 때 좀 앉아 있어야지. 비만 계속 와가지고 억울할 뻔했는데 좀 얼른 가서 앉아 있어야겠습니다. 여기서 패들보트도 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안 탈 거예요. 와, 색깔이 어제하고 이렇게 다르네.
와, 사람이 이렇게 많네. 물도 엄청 맑아. 부대찌개 양념에 독일 소시지 넣고 끓여봤습니다. 아, 국물 맛은 지기네. 넘칠까봐 못 넣은 거 다시 넣고 칼집 냈어요. 참이슬. 아, 야, 진짜 고향의 맛이다. 고향의 맛. 아, 숟가락만으로 먹기가 불편하네요. 훈제 소시지인데요. 아, 더럽게 짜다. 아, 국물 너무 좋다. <clears throat> 디저트 먹을 겁니다. 디저트. 디저트. 하리보. 비가 안 오고 해가 이렇게 지는 거 처음이네. 근데 오늘 밤에도 일단 비 예보가 있어서 또 비 올 것 같아요. 사 일 내내 비 올 것 같아요. 저기 벌써 먹구름 보이네. 오늘 밤은 비바람이 몰아칩니다. 어젯밤에 또 비를 맞은 흔적입니다. 지금 해가 좀 나니까 조금 기다려봐야죠. 의자.
오늘 아침입니다. 샤워하고 커피랑 이 크루아상을 사려고 했는데 앞에 아줌마가 남은 크루아상 다 갖고 가가지고 망했다 싶었는데 제 차례 오니까 딱 구운 거 나오더라고요. 먹어봐야지. 음, 맛있다. 두 개 살 거예요. 모양은 다를 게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 음, 페이스트리가 막 느껴지네. 아, 순삭입니다. 순삭. 진짜 맛있네. 아, 아줌마님. 얘네는 뚜껑을 안 떨어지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다시 커피. 마지막 호수 한 번 더 보러 갑니다. 처음에는 마주치는 사람 중에 쟤 뭐야 하는 눈으로 보는 사람이 더 많았는데 한 이틀 있으니까 이제 눈 마주치면 인사해주는 사람이 더 많아요. 재밌네. 여기 개똥 조심. 이 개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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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똥. 물이 진짜 투명해요. 와. 어, 오리떼. 진짜 풍경 너무 예쁘다. 호수 너머로는 그냥 집들이 다 독일독일하네. 아니, 얘네들 생각보다 엄청 큰데요? 와. 그냥 조그만 우리나라 청둥오리 생각했는데, 와. 근데 바람이 엄청 분다. 와. 가까이 다가가니까 도망가네, 얘네. 음, 싸우면 제가 지니까 돌아가겠습니다. 캠핑카, 카라반. 독일 사람들은 돈 잘 버나 보다. 최소 하루 이틀 오려고 이렇게들 하진 않을 텐데 아예 장박해놓고 월세 내는 사람도 있겠지? 와, 이쪽이 그림이 더 이쁘다. 아까 저쪽 호수보다.
와, 벌써 수영하는 사람이 있네. 이제 저는 정리하러 가겠습니다. 아, 이제 다 정리하고 갑니다. 아쉬운 게 여기 동양인 저 혼자 있을 줄 알았는데 어저께 중국인 커플이 있더라고. 오스트리아 거기 호초벤 캠핑장에도 저 혼자일 줄 알았거든요. 중국 여자들이 다니더라고. 아, 이 중국 사람들은 어딜 가도 꼭 있어. 그래서 졌음. 차오 필센시. 캠핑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 이틀 내내 비 올 때만 해도 집에 가고 싶었는데 비는 사 일 내내 왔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또 막상 또 끝나니까 너무 아쉽다. 어씨, 파란불. 이런 거 그냥 그림입니다, 그림. 와.